그립이라는 거는 정말 밤새도록 얘기해도 모자랄 정도로 중요한 부분이고, 이 그립을 정말 잘 잡아 놓으면은 좋은 스윙을 부를 수밖에 없어요. 좋은 그립은 좋은 스윙을 부를 수밖에 없죠. 네, 안녕하세요. 곽지훈 프로입니다. 제가 항상 인스타로 인사를 드리다가 이제 유튜브를 시작하게 되었는데요. 이제 많이 부족하겠지만 많은 관심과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첫 번째 주제는 많은 분들이 처음에부터 시작을 할 때 그립부터 이제 잡죠. 자, 그립을 잡을 때 대부분 이 그립이라는 거는 정말 밤새도록 얘기해도 모자랄 정도로 중요한 부분이고, 앞으로 여러분들이 골프를 치시면서도 계속 신경을 쓰셔야 되는 부분인데, 이 그립을 정말 잘 잡아 놓으면은 좋은 스윙을 부를 수밖에 없어요. 좋은 그립은 좋은 스윙을 부를 수밖에 없죠. 자, 첫 번째로 우리가 그립을 잡을 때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대충 그냥 그립을 잡은다고 쳤을 때 대부분 그냥 이렇게 손바닥으로 많이들 잡으세요. 뭐 이렇게 막대기 잡듯이 그냥 잡아보시라고 말씀을 드리면, 이렇게 막 막대기 잡듯이 잡아보라 그러면 이 손바닥 쪽으로 조금 많이 잡게 되는데, 이 손바닥으로 잡는 것도 나쁘진 않아요. 그렇지만 손바닥으로 잡게 되면은 이렇게 손가락을 꼈을 때 쉽게 빠지게 돼요. 그렇죠? 그래서 왼손부터 잡는 걸 좀 알려드리자면, 우리는 이제 그립을 잡았을 때, 자, 옆에서 이렇게 차렷 자세를 해보는 거예요. 차렷 자세를 쓰셔서 손의 힘을 다 빼보시는 거예요. 다 빼봤을 때 손가락의 힘도 다 빼놓고 이렇게 늘어뜨려 봤을 때 대부분 우리 손은 손등이 다 정면을 보게 잡게 돼요. 이렇게 되어 있으신 분은 없으시거든요. 손등이 다 정면을 보게 되고, 어떤 분들은 더 돌려 계신 분도 계시고, 어떤 분들은 조금 적당히 한 45도 각도로 좀 이렇게 늘어져 있는 분들이 계시는데, 이 상태에서 그립을 한번 이렇게 잡아 보시는 거예요. 네, 이렇게 잡아 보시다가 하다 보면은 이렇게 늘어진 상태를 잡다 보면 우리는 대부분 손가락 쪽으로 많이 잡게 돼요. 특히 이 왼손 중지와 약지, 새끼손가락으로 이렇게 쥐다 보면은 여기 손가락 쪽으로 많이 밀착이 되는 느낌이 나실 거예요. 그래서 그립을 잡아보면 이 상태에서 이 손바닥 부분은 좀 비어있는 느낌이 나셔야 되는데, 비어있는 느낌이 맞습니다. 비어있는 느낌이 나셔야 하고, 자, 이 상태에서 그립을 편하게 늘어진 상태에서 그립을 잡고 앞으로 가지고 오다 보면 엄지손가락이 제일 중요한데요. 엄지손가락은 검지와 붙어있는 상태로 그립을 잡으셔야 돼요. 붙어있는 상태로. 자, 이 상태로 잡았을 때가 가장 안정된 그립이고 여러분들이 앞으로 계속 유지하셔야 될 그립이 될 거예요. 그래서 항상 그립이 헷갈리실 때는 왼손 이게 차렷 자세에서 왼손이 팔이 늘어진 상태에서 그립을 잡아주시는 게 제일 좋아요. 손가락 부분에 많이 밀착이 되도록. 자, 이제 여기서 오른손을 한번 잡아볼 건데요. 오른손을 잡으실 때는 자, 새끼손가락, 이 새끼손가락 기준으로 왼손 검지 위에 올려서 잡는 오버래핑 그립이라는 게 있고요. 또는 양쪽 이 새끼손가락과 왼손 검지손가락을 사이에 끼셔서 깍지를 끼는 interlocking 그립이라는 게 있습니다. 대부분 이 두 가지 유형만 알고 계시면 돼요. 예, 이 정도만 알고 계시면 되고, 저 같은 경우에는 이 오른손 새끼손가락을 왼손 검지 위에 올리는 오버래핑 그립을 잡고 있는데요. 이게 어떤 게 더 좋냐고 질문을 하신다면은 사실 뭐 어떤 장점은 없어요. 근데 이제 조금 장점과 단점을 나눠 봤을 때 interlocking 그립을 잡게 되면 훨씬 더 안정된 느낌을 받으실 수가 있을 것이고, 팔과 손이 좀 더 밀착된 느낌이 나실 것이고, 근데 오버래핑을 잡게 되시면은 오히려 왼손의 힘은 좀 더 주게 되지만 오른손의 힘은 더 빠지게 돼요. 오른손의 힘을 더 빠지게 되고 얹혀줌으로써 오히려 여기서 확실하게 우리가 채가 더 빠져나갈 수 있도록 손목을 좀 더 자유롭게 쓸 수 있다는 장점이 있으시죠. 반대로 interlocking 그립은 깍지를 꼈을 때는 우리가 팔과 손이 몸과 함께 밀착돼서 일체감을 느끼면서 같이 스윙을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요. 그래서 잡으셨을 때 가장 나한테 편한 그립을 찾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아요. 어떤 게 더 낫다고 말씀드리기보다는 장단점만 알고 계시고, 저 같은 경우에는 이 오버래핑을 잡았을 때 가장 안정된 느낌도 나고, 제가 또 손이 좀 큰 편이다 보니까 오버래핑을 잡았을 때가 가장 편하더라고요. interlocking을 잡게 되면 저는 손가락도 아프기도 하고, 그래서 여러분들도 한번 잡아보시고 나한테 어떤 게 맞는 그립인지 찾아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오른손이 되게 중요한데요. 오른손도 이 엄지손가락과 검지손가락이 밀착이 돼 있고 붙어 있으셔야 돼요. 이 붙인 상태에서 그대로 그립을 잡았을 때 이 새끼손가락은 검지 위에 올려놓고 약지손가락과 중지손가락은 그립에 밀착을 해주신 후에 오른손 엄지와 검지가 붙인 채로 잡아보시는 거예요. 근데 대부분 처음에 잡으실 때 자꾸 막 그립이 어색하고 불편하다 보니까 막 엄지에 이렇게 따봉이 되고 이렇게 힘이 들어가고 양팔에도 막 힘이 들어가실 거예요. 근데 그렇게 잡으시면 안 되시고, 검지는 항상 이 중지 손가락과 틈이 있으셔야 돼요. 손가락 하나 들어갈 정도의 틈이 있으셔야 되고, 정면에서 보았을 때 이렇게 엄지손가락과 검지손가락의 V자 형태를 갖추고 계셔야 돼요. 그리고 항상 이 양손 엄지손가락과 검지손가락은 꼭 밀착이 돼 있고 붙어 있으셔야 하고요. 자, 이제 정리를 해보면 차렷 자세에서 왼손 그립은 우리가 가장 편하게 늘어뜨린 상태에서 그립을 잡고 엄지손가락만 검지손가락과 붙인 상태로 가져온다. 자, 그렇게 했을 때 손가락 쪽으로 왼손 이 중지, 약지, 새끼손가락 이 세 손가락으로 밀착이 된 느낌이 많이 나셔야 하고요. 이 중간에 손바닥은 약간 비어있는 느낌이 나셔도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오른손을 잡을 건데, 오른손은 이 새끼손가락을 검지 위에 올려주시고 약지손가락과 중지손가락은 얹혀주고, 가장 중요한 검지손가락은 엄지손가락과 밀착을 하신 후에 이 중지손가락과 검지손가락이 이 손가락 하나 들어갈 정도로 공간을 만들어 주시고요. 이렇게. 그래서 일단 가장 기본적인 그립을 먼저 알려드렸어요. 그립에 대해서 어떻게 잡는 게 더 유리한지 좋은지를 말씀드리자면 너무나 이야기가 길어질 것 같아서 제가 차근차근 나중에 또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이 정도 그립만 알고 계셔도 안정된 그립을 잡으실 수가 있으세요.